나는 왜 이렇게 남에게 다른 사람에게 계속 당하고 있지? 자꾸만 남에게 내 피를 쭉쭉 빨리면서 살고 있지? 이렇게 자기 탓하면서 사는 분들 많죠. 이런 분들은 이번 영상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인간관계는 떼려야 뗄 수가 없습니다. 인간관계가 힘들어서 혼자 있는 것을 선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혼자 있는 걸 선택하는 순간 되게 외로워집니다. 모순적 말이긴 한데 우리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힘들고 또 혼자 있으면 외롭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데 있어 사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람 간의 관계는 상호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하면 그 사람도 나에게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고 좋게 대해줍니다. 하지만 예외도 있습니다. 굉장히 파괴적이고 해로운 인간관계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소시오패스라고 불리는 성격 유형이 있습니다. 소시오패스는 야생의 사자를 생각하면 쉽습니다. 사자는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 굉장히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사자가 누군가와 상대하고 맞설 때, 그리고 내가 해쳐야 되는 존재가 있을 때 어떻게 하냐면 나보다 강한 존재를 공격하지 않습니다. 들소 같은 나보다 큰 상대에게는 웬만하면 공격하지 않습니다. 하마 같은 상대에게도 웬만하면 공격하지 않습니다. 어떤 동물들을 공격하냐 하면 작은 동물들, 사슴이나 양 같은 동물들, 심지어 그 중에서 가장 연약해서 다쳤다거나 하는 가장 연약한 존재를 건드립니다. 그것처럼 소시오패스적인 사람은 아무나 가서 건들지 않습니다. 소시오패스적인 사람이 만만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착하면서 성실한 사람입니다. 착하고 성실한 사람을 건드는 이유는 이런 사람에게는 많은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착한 사람은 대항도 못하고 나의 일을 대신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소시오패스가 엄청난 범죄자들이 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이 많습니다. 소시오패스를 판별할 수 있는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떠한 손해를 계속 지속적으로 입히는 겁니다. 마치 권투 경기에서 큰 한방의 훅 보다는 가벼운 잽을 날리면서 조금씩 조금씩 무엇인가를 여러분에게 부과하는 사람이 소시오패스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부과한 짐에 대해서 전혀 미안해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회사에서 보고서 같은 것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나쁜 사람들은 그런 거를 착한 사람한테 이메일로 보냅니다. 이거 기획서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보냅니다. 우리 한번 이거 해볼까 이럽니다. 그러면 착한 사람들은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런데 착한 사람이 해본다고 하는 순간 짐이 부과가 됩니다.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소시오패스 같은 사람이 이 과제를 던져줍니다. 되게 쉬운 것처럼 던져줍니다. 그래서 그 착한 사람이 이 과제를 다운받아서 클릭을 해보면 작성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결국 착한 사람이 혼자 다 작성해야 되는 겁니다. 나쁜 사람들은 이런 짓을 반복적으로 하면서도 전혀 양심에 거리낌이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사실 소시오패스들은 공감 능력이 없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를 잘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착한 사람이 굉장히 화가 나가지고 뭔가를 따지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가 불리하거나 안 좋은 상황일 때는 굉장히 불쌍한 척합니다. 그러면 이런 모습을 보는 착한 사람은 어떤 마음이 들까요? 너무 불쌍하다. 내가 너무 심하게 말했나? 이러면서 오히려 그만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화해하고 용서해야지. 앞으로는 좋은 일이 있겠지. 뭐 이러면서 그냥 회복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소시오패스들의 전략이 통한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착한 사람이 불리하거나 안 좋은 상황입니다. 이럴 때 소시오패들은 착한 사람들을 완전히 지식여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착한 사람들이 계속 당하는 겁니다. 착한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면 생글생글 웃고 있었던 그 사람의 표정이 갑자기 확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이런 사이코패스 같은 사람을 주변에 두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에 대한 세 가지 대처 방법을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는 처음부터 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애초에 휘말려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거절 자체가 너무 힘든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시간을 끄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지금은 좀 일이 바빠서 생각을 조금 해보고 내일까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러고 조금 시간을 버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지금까지 말한 나쁜 사람들은 인내력이 낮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이 시간을 끌고 있으면 다른 존재에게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소시오패스 같은 나쁜 사람이 주변에 있을 경우 대처 방법 두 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멀어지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이를테면 그 나쁜 사람이 나에게 10번 연락을 하면 8번만 받는 겁니다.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에도 너무 많은 응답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조금씩 멀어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관계의 어떤 장에서 내가 조금씩 떨어지는 것도 하나의 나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러기에는 너무 이 사람이 내 관계 깊은 곳에 들어왔을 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은 이미 내 삶 자체가 너무나 휘몰아치고 너무나 많이 시달리고 있을 경우 너무나 나에게 피해를 입힌다. 이럴 경우 한 번은 화를 내거나 반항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자는 절대 자기보다 강한 상대를 괴롭히지 않습니다. 자기보다 약한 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괴롭힙니다. 생쥐도 궁지에 몰리면 고양이를 문다고 합니다. 온 힘을 다해서 눈이라도 찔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지금 어떠한 손해가 입혀지고 있다면 여러분이 단호하게 얘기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사람들이 있는 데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 마세요. 안 됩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살아가는데 필요합니다. 나는 그런 자신감이 없다. 나는 그걸 당하면서도 나는 그걸 할 수가 없다. 그러면요, 공식적인 이메일이라든지 문자로라도 그분에게 남기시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저는 그 부분은 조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좀 선을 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메일이라도 보내놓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첫 번째는 아예 문을 열어주지 않는 것. 두 번째는 조금씩 멀어지는 것. 세 번째는 단호하게 한마디 하는 것. 단호한다는 게 꼭 공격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면에서는 내 손을 지켜주는 겁니다. 내 울타리에 지금 더 이상은 내가 버틸 수가 없다 라는 것을 이 사람에게 정확하게 알려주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을 보호할 수 있는 울타리가 되어 줄 겁니다.